때는 1992년 1월 6일 에버그린 해운사의 컨테이너 선박 에버로레로가 홍콩을 떠나 미국 워싱턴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4일 후인 1992년 1월 10일 이 화물선은 북태평양 한복판에서 폭풍을 만났죠. 선체가 40도가량 기울어질 만큼 폭풍의 위력은 대단했는데요. 이 와중에 갑판 위에 2열로 각각 6개씩 쌓아올린 컨테이너 더미가 고정용 쇠사슬로부터 맥없이 풀리는 바람에 12개의 컨테이너가 바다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떨어진 컨테이너에는 일명 러버덕이라 불리는 노란 오리 모형부터 초록 개구리 모형, 파란 거북이 모형, 빨간 비버 모형까지 약 29,000개의 목욕놀이 장난감들이 바다 위로 와르르 쏟아져 나왔습니다. 러버덕과 장난감 친구들은 졸지에 따뜻한 욕조 대신 차디찬 북태평양 한가운데 떠있는 조난자 신세가 돼버린 거죠. 이 플라스틱 목욕놀이 장난감 유출 사건은 북위 약 44도 7분, 동경 178도 1분에서 발생했습니다. 이는 알류샨 열도의 셰미야 섬에서 약 500마일 남쪽, 일본 홋카이도에서 약 1000마일 동쪽에 해당하는 지점이었습니다. 다시 육지를 밟는 일은 꿈도 꾸기 힘든 일처럼 보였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북태평양을 표류하던 러버덕이 시간이 지나면서 알래스카, 일본, 동남아시아, 호주, 하와이, 칠레, 미국, 영국 등 세계 곳곳의 해안에서 발견되기 시작한 겁니다. 사람들은 해안에서 작고 귀여운 러버덕을 발견할 때마다 신기해하며 사진을 찍곤 했는데 이때부터 러버덕은 유명해지기 시작했죠. 그런데 말입니다. 아무 동력원도 없는 러버덕은 어떻게 북태평양 한복판에 떨어진 뒤 세계 곳곳을 돌아다닐 수 있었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해류에 있었습니다. 해류가 러버덕을 해안으로 실어 날랐던 거죠. 바닷물은 장기적으로 관찰해보면 일정한 방향과 세기로 움직입니다. 우리는 이를 해류라고 부릅니다. 전세계 해양에서 나타나는 해류의 종류는 무려 40개가 넘는데요. 기본적으로 해류는 수온에 따라 차가운 한류와 따뜻한 난류로 구분합니다. 한류는 고위도 지역의 차가운 바닷물을 저위도 지역으로 이동시켜 열대지방의 기온이 더 이상 올라가지 않도록 하며, 난류는 적도 해역의 따뜻한 바닷물을 고위도 지역으로 이동시켜 한대지방의 기온이 더 내려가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즉, 지구의 기후를 균형 있게 맞춰주는 중요한 조정자 역할을 하고 있는 셈이죠. 한편 해류는 바다 위쪽의 해류인 표층류와 바다 깊은 곳의 해류인 심층류로 나눌 수도 있습니다. 표층류는 주로 바람, 강수, 지형 등에 의해 생기고 심층류는 대부분 수온 또는 염분 차이에 의해 발생합니다. 이 표층류와 심층류는 끊임없이 순환하면서 열과 염분뿐만 아니라 각종 부유물과 영양물질들을 운반해 건강하고 풍성한 해양 생태 환경을 만드는 데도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죠. 대서양, 남극해, 인도양, 태평양, 북극해 등 전 세계 해양은 하나의 거대한 해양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해양 컨베이어 벨트는 그린란드 근처에서 시작됩니다. 북극의 차가운 기단과 만난 상층 해수는 냉각되면서 염분이 높아지고 이 차갑고 밀도가 높아진 상층 해수는 아래로 가라앉게 되죠. 그리고 남쪽으로 흘러 대서양과 아프리카를 지난 뒤 인도양과 태평양으로 흘러들어갑니다.
한편 북대서양에서는 가라앉은 차가운 상층 해수의 자리를 메우기 위해 저위도에서 따뜻한 새 해수가 유입됩니다. 이 새로운 해수 역시 북쪽 지역으로 이동하면서 점차 온도가 낮아지고 염분이 증가해 다시 심층으로 가라앉는 현상이 반복해서 일어나죠. 바로 이것이 컨베이어 벨트처럼 끊임없이 순환하는 해양순환 고리가 만들어지는 이유입니다. 러버덕 표류 사건이 벌어진 1992년 당시 해양 표층 해류 모델을 연구 중이던 시애틀의 해양학자 커티스 에베스마이어와 제임스 잉그레이엄은 러버덕 유출 사고에 큰 관심을 가졌습니다. 기존에는 일반적으로 500개에서 1000개의 표류병을 한 번에 바다에 띄워 해양 표층의 흐름을 분석했는데요. 이 방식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보통 표류병의 2%만 회수돼서 신뢰도 높은 데이터를 얻기 어려웠기 때문이죠. 그러나 러버덕의 경우에는 29,000개의 손쉽게 식별 가능한 플라스틱 장난감이 모두 한 지점에서 유출된 사건이었기 때문에 커티스와 제임스는 이를 자신들이 만든 해양 표층 해류 모델의 신뢰도를 증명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여겼습니다. 사건 발생 10개월 뒤인 1992년 11월 16일 첫 번째 러버덕들이 알래스카 해안에 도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993년 8월까지 약 400개의 러버덕이 알래스카만 동쪽 해안 850km 구간에 걸쳐 발견됐죠. 커티스와 제임스는 자신들이 만든 시뮬레이션 모델을 사용해 러버덕 일부가 3년 동안 북태평양 해류를 따라 반시계 방향으로 크게 돌다가 1996년 미국 워싱턴주 해안에 도달할 거라고 예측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북미로 돌아온 러버덕 일부는 베링 해협을 지나 북극을 거쳐 북대서양에 도착할 거라고 예측했죠. 커티스와 제임스의 예상은 적중했습니다. 실제 1996년 미국 서부 워싱턴주 터코마에서 러버덕이 발견된 것입니다. 그리고 일부 러버덕들은 베링 해협을 지나 차가운 북극 얼음에 갇혔다가 다시 녹으면서 5에서 6년 만에 북대서양으로 흘러들었고 2000년 북미 동부 뉴펀들랜드에서 2003년 유럽 스코틀랜드 등에서 차례로 발견되었습니다. 해류의 방향과 순환 시간을 연구해온 커티스와 제임스의 오랜 노력이 결실을 맺는 순간이었죠. 작고 귀여운 목욕놀이 장난감에서 시퍼런 바다에 떨어진 조난자로 다시 해류 연구에 공헌한 탐험가의 삶을 산 러버덕. 이런 파란만장한 인생 역전 스토리 덕분에 훗날 러버덕은 사람들에게 행운을 가져다주는 상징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행운의 아이콘 러버덕의 이면에는 씁쓸함도 남아있습니다. 30년이 지난 지금도 많은 러버덕들이 북태평양에 갇힌 채 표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1997년 찰스 무어는 요트 경기를 하던 중 북태평양에서 플라스틱으로 이루어진 쓰레기 섬을 발견했습니다. 규모가 대한민국 면적의 16배에 달할 만큼 어마어마했으며 무려 800만 톤의 플라스틱 쓰레기들로 가득했습니다. 이는 플라스틱 쓰레기들이 원형으로 순환하는 북태평양 해류 소용돌이에 갇혀 빠져나오지 못하고 쌓이는 바람에 발생한 끔찍한 결과물이었습니다. 또 해안에서 발견된 러버덕들은 하얗게 탈색되기만 했을 뿐 외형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는데요. 이는 플라스틱의 느린 분해 속도 때문에 현실적으로 플라스틱 쓰레기 섬의 복구가 거의 불가능하다는 것을 말해주죠.
더불어 인류가 바다에 버린 플라스틱 쓰레기들이 수세기 동안 남아있을 거라는 경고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매년 바다에 배출되는 플라스틱 쓰레기는 800만 톤에 달하고 미세 플라스틱의 경우 전세계 바다에 떠다니는 입자의 개수가 171조 개, 그 무게는 230만 톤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죠. 그리고 2040년까지 바다로 유입되는 미세 플라스틱의 양은 지금의 거의 3배에 달할 수 있다는 경고까지 나올 정도로 현재 플라스틱으로 인한 해양 오염은 그 정도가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는 실정이죠. 이렇듯 러버덕은 비록 장난감에 불과했지만 해양 표면 해류 시뮬레이션에 대해 보다 깊이 있는 연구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고, 이는 좀 더 정교한 해류 흐름에 대한 예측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이를 토대로 어선이 물고기 떼를 찾는데 도움을 주는 등 다양한 생활응용과학 분야에 활용되고 있죠. 한편 나사 제트추진연구소의 과학자들은 지구온난화와 빙하 유실 문제를 연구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그린란드의 야콥스하운 빙하에 있는 구멍인 물냉에 러버덕 90개를 던지기도 했습니다. 그린란드에서 떨어져 나가는 빙하의 약 7%가 이곳에서 발생하는데, 연구진들은 러버덕이 해안가에서 발견되는 시점을 바탕으로 야콥스하운 빙하에 녹는 속도를 추정하기 위해서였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실험 도중 구멍에 빠뜨린 러버덕과 GPS 등이 모두 유실되는 바람에 실험이 제대로 진척이 되지는 못했는데요. 그래도 러버덕의 활용 가능성을 엿볼 수 있다는 점에서는 의미가 있는 실험이었습니다. 꿈과 희망의 전파자이자 용감한 탐험가인 러버덕. 그런데 이 러버덕을 국내에서도 언제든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요. 바로 경북 울진에 자리 잡은 국립해양과학관이죠. 이곳 상설전시관의 3존에서는 하나로 흐르는 바다를 주제로 러버덕의 해류 표류기를 보다 자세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참에 국립해양과학관의 러버덕, 그리고 더 나아가 과학관의 다양한 전시물들과 체험시설들을 둘러보며 바다에 대한 관심과 사랑을 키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과학은 세상을 보는 창, 지금까지 과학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